안녕하십니까. KTDS University 24기 팀 Mate 프로젝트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하기 위해 우측 상단의 회원가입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이디를 입력할 때 하단의 조건에 참고하여 알맞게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만약 사용 중인 아이디를 입력한다면 하단에 메시지가 나와 해당 아이디로는 회원가입을 할 수 없습니다. 비밀번호 또한 영문, 대소문자, 숫자, 특수문자 4가지를 모두 조합하여 입력해야 하며 이때 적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비밀번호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후 회원가입에 필요한 사용자의 정보를 알맞게 입력하고 마지막으로 회원 인증을 받기 위해 이메일을 입력한 뒤 인증 메일을 발송합니다. 발송된 이메일 인증 코드를 복사해와서 입력한 뒤 인증번호 확인 버튼을 누르면 회원가입 버튼이 활성화되어 이처럼 회원가입을 마칠 수 있고 이후 회원가입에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알맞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는다면 하단의 에러 메시지와 함께 로그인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분실한 경우 하단의 아이디 찾기, 비밀번호 찾기를 이용하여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 찾기를 해보겠습니다. 로그인 아이디와 회원가입에서 인증받은 이메일을 입력하여 아래의 버튼을 누르면 기존 비밀번호가 초기화되어 해당 이메일로 임시 비밀번호가 발급되어 수신을 할 수 있습니다. 이후 비밀번호를 마이페이지에 내 정보 수정에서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 변경 위해 수정 버튼을 누른 뒤 발급받은 임시 비밀번호를 가져와서 입력한 뒤 바꿀 새 비밀번호와 새 비밀번호 확인란에 똑같은 비밀번호를 입력한 뒤 비밀번호 변경 버튼을 누르면 회원의 비밀번호가 변경됩니다. 다시 로그인을 시도할 때 변경된 비밀번호를 입력한다면 성공적으로 로그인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마친 회원은 기본적으로 여행객 회원으로 되어 있지만 마이페이지에서 가이드 등록을 통하여 여행객 회원의 기능뿐만이 아니라 가이드 회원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 등록 폼으로 이동한 뒤 신원 확인을 위한 신분증 사본, 범죄경력 조회서를 첨부하고 커리어에서 가이드 경력을 입력한 뒤 간단하게 소개할 자기소개와 활동 국가를 여러 개 입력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가 소지하고 있는 라이센스 또한 버튼을 눌러 여러 라이센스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산을 받을 페이팔 이메일을 입력한 뒤 등록 버튼을 누르면 가이드 등록이 완료됩니다. 등록을 완료하면 My page에 가이드 정보 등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메인 페이지에서 간단한 검색 기능을 통해 투어 게시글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게시글은 사용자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모든 회원이 올릴 수 있는 가이드 구인 게시글인 투어 요청 게시글과 가이드가 진행하는 투어 게시글이 있습니다. 먼저 모든 회원이 올릴 수 있는 가이드 구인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게시글이 올라와 있는 게시판으로 오게 되면 대륙별로 구분하는 필터링 버튼이나 원하는 순서로 볼 수 있는 버튼, 게시글을 검색할 수 있는 검색창으로 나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단의 페이지 버튼을 클릭하여 다른 게시글을 추가로 볼 수 있습니다. 가이드를 구인하는 투어 요청 게시글 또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여행 계획을 가이드에게 맡기는 해주세요 게시글과 계획을 모두 짠 뒤 가이드를 구인하는 일반 게시글로 분류됩니다. 계획을 세우지 않고 올리는 게시글인 해주세요 게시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시글 작성 폼으로 이동하게 되면 여러 입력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투어 제목, 투어가 진행될 지역, 투어가 진행되는 날짜와 시간, 투어의 인원 등 여러가지 정보를 입력한 뒤 올리게 되면 가이드 회원들은 이 글을 보고 여행객의 해당 투어에 대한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게시글 페이지를 살펴보자면 사용자가 입력한 게시글의 정보와 상단의 즐겨찾기 버튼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가이드 회원은 이 게시글을 보고 이 투어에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른 가이드 회원으로 로그인한 뒤 이 투어에 대한 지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글로 이동한 뒤 하단에 있는 지원하기 버튼을 클릭한 뒤 나오는 폼을 이용하여 이 투어에 대한 계획을 짜고 이 투어 게시글을 올린 사용자에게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게시글을 올린 사용자의 계정으로 돌아와 My Page, 나의 등록 투어 메뉴에 접근합니다. 해당 메뉴에서 내가 올린 게시글을 수정하거나 삭제, 또한 들어온 지원을 수락하거나 거절할 수 있습니다. 투어에 대한 지원의 간략한 정보를 볼 수 있고 세부적인 정보를 볼 수 있는 상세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에서는 지원을 한 사용자의 정보와 투어에 대한 계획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지원에 대한 거절을 하게 된다면 지원 리스트에서 거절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원에 대해 수락을 하게 된다면 지원한 가이드에게 예약이 잡히며 결제 내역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결제 내역 페이지에서는 게시판과 같이 여러 검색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결제를 하기 위해 예약된 투어를 클릭하겠습니다. 결제에 대한 상세 내역을 볼 수 있으며 하단의 여러 결제 수단을 통하여 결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결제를 완료하게 되면 완료된 결제에 대한 세부 정보를 볼 수 있으며 하단의 환불하기 버튼을 통하여 결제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결제를 완료하게 되면 투어에 대한 예약이 잡혀 더 이상 지원 내역들을 볼 수 없습니다. 이후 투어가 진행된 뒤 투어를 진행한 가이드가 My Page 나의 신청 투어 메뉴에서 투어 완료 버튼을 눌러 투어 완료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계획을 짜고 가이드를 구인할 수 있는 일반 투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게시글을 올리고 지원하는 방법은 해주세요 게시글과 비슷하나 차이점으로는 가이드는 계획 없이 가격만을 사용자에게 제시할 수 있습니다. 작성 폼에서 추가적으로 계획을 짜고 사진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해주세요 게시글의 상세 페이지와 조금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시글은 사진을 클릭하면 큰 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가이드로 지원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글에 이미 계획은 짜져 있고 그것을 바탕으로 안내하면 되기 때문에 제시금액만 입력한 뒤 지원을 하게 됩니다. 이후 해당 게시글을 올린 사용자는 해주세요 게시글의 지원처럼 지원을 수락하고 결제를 하게 되어 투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이드 회원만 올릴 수 있는 가이드 투어 게시글입니다. 가이드가 진행하는 투어에 대한 상세한 정보와 사진 등을 게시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즐겨찾기, 게시글, 리뷰 등은 My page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 투어 게시글은 가이드의 정보, 해당 투어의 일정, 요약, 사진 등과 다른 사용자들의 리뷰 등을 보거나 직접 리뷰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앞선 다른 투어들과 똑같이 다른 사용자들은 해당 게시글을 보고 투어를 예약하고 결제한 뒤 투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즐겨찾기, 게시글, 리뷰 등은 My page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올린 리뷰를 삭제하거나 게시글을 수정 또는 삭제, 즐겨찾기한 게시글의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거나 즐겨찾기 삭제 등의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